최근 느낀 어, 여러 사람들의 사례를 좀 들려주시겠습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음, 혼자 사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어, 이혼도 물론 혼자 사는 계기가 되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여러 가지로 어, 혼자서 살게 되는 경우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도울 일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럼 어떠한 일을 도와주고 계시는 건가요?
음, 혼자 사신 분들이 가끔 상담을 전화를 통해서도 하고 찾아오셔서 상담을 요청할 때에 어, 제가 그동안 체험했던 것들을 상담을 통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때로는 몸찬양을 통해서 그들에게 마음에 우울, 우울하고 울적하고 그런 분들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있지요.
그럼 주 만나시는 대상분들은 누구인가요?
남편 없이 혼자서 사시는 어, 크리스찬들인데 어, 아이들을 하나 아니면 둘을 데리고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